여보야?
네.
왜 안 봐? 봐야지 나를. <laughs> 아이고 이뻐. 아 이거 이거 웃는 거 얘가 봐. 아이고. 저기 뭐야? 산후조리원 진짜 안 갈 거야?
어, 진짜 안 갈 거야.
왜?
가기 싫어.
아 근데 산후조리원 안 간 사람들 보면은 나중에 몸이 너무 아파.
안 아파.
진짜야.
안 아파.
아니 장난하는 거 아니고 진짜 아프다니까?
<laughs> 안 아파.
몸이 안 좋아져.
그러지 말고.
뭘 그러지 마. 진짜라니까?
아, 나는 첫 번째도 안 갔어. 두 번째도 안 갔어. 아, 안 아파.
그러니까 그때 네가 젊었잖아.
내가 지금 뭐 늙었어?
아니 그때보다는 늙었지.
아, 토미 아줌마 오니까.
그냥 도마 아줌마 왔다가 다섯 시 반 여섯 시에 가.
그래서.
저녁에 나 일 늦게 끝나면 어떡하려고 그래. 너 혼자 애기 다 봐야 되는데 힘들지 않아?
근데 조리원 있으면 애기 누가 볼 거야?
뭐 내가 뭐 유치원 데리고 가고 뭐 내가 왔다 갔다 해야지 뭐.
그럼 저녁에 네가 다 해야지.
그래 어떡해 그럼.
그게 힘들잖아.
아이 잠깐 힘내. 이, 삼 주 힘든 거잖아. 괜찮아.
싫어. 아니 거기서 뭐해? 삼 주 동안.
너 솔직히 조령하는 거 무서워서 그러지.
아니지, 무서운 게 뭐가 <clears throat> 무서운 게 없어.
어? 똑바로 보고 얘기해. 무서워서 그러지 너. 어? 너 맘대로 못하고 거기서 시키는 것만 하고 막 이런 거야.
아니지. 그 돈 이만큼 많이 주면은 뭐 내가 마음대로 거 못하고? 근데 나는 진심으로 뭐 애기 나도 애기 구 개월 동안 기다리니까 애기 좀 보고 싶지 않아? 오 일도 못 보고.
아,
나는 첫째도 둘째도 진짜 오 일째 빨리 오면 좋겠어.
음,
왜? 난 내 거 얘기 안 하고 싶어. 나는 이만큼 구 개월 기다려서. 그럼 나는 빨리 애기 키우고 싶어. 이것 때문에 애기 나는 거지. 근데 처음에 시간 제일 약간 탈탈한 거야.
달달한?
어, 애기 차고 웃고.
슬, 슬라카야?
어, 슬라트카야. 그것 때문에 뭐 좀 안 가고 싶어.
근데 다시, 다시 한번 생각해봐.
지금 뭐 생각이 없어. 그냥 돈 막 버리고 끝이다.
그럼 내가 그냥 진짜 안 가면은 그 돈으로
응.
어, 내 거 옷 좀 살게.
그 좀 너무해 아냐?
<laughs> 아, 장난이고. 저기 뭐야. 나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하나 진짜 있어.
응.
사람들이 유튜브 가끔 이렇게 찍어서 올리면 나한테 아, 나이 너무 많은 사람 같아, 막 할아버지 같아, 막 이렇게 얘기할 때 있거든?
바보?
아니 어때? 그런 얘기 들으면은?
뭐 그런 얘기 나는 그 얘기 안 들어.
아, 봐봐 밑에
나 아니 나는 모르겠어. 나한테 그런 거 아니야.
누가 나한테 오팔년 개띠 같다 그랬어.
어?
오팔년 개띠.
겠지?
어.
아, 오빠. <laughs>
<laughs> 오십팔 년에 태어난.
그거 좀 소리가 이상한 사람 쓰는 것 같은데.
아, 근데 어, 너는 나 처음 봤을 때 내가 러시아 말을 조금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좋아한 거야? 아니면은 뭐 때문에 좋아한 거야?
나는 너 얼굴 좋아하니까.
아, 내가 러시아 말을 조금 잘하니까? 아니면 조금, 조금 알아서 좋아한 거 아니었어?
아니지, 그거 싫었어.
어, 내가 러시아 말하는 거 싫었어?
아니, 싫은 게 아니고 좀 헷갈려?
부끄러워? 어?
아니, 헷갈려.
헷갈리다고?
어, 나는 한국말 써야 되는데? 근데 너는 갑자기 나한테 러시아말 하, 가지고 나는 한국말 기다리고 근데 너는 러시아말로 하니까 그래서 나는 생각해. 아, 얘는 한국말 몰라? 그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헷갈려.
음, 나는 생각이,
나는 러시아말 안 들어서 처음에 한국말 들어서.
아, 나는 러시아 사람을 만나면 러시아 말을 내가 조금 하면은 더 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했는데 상대방이.
아니, 뭐 편하는 사람도 있겠지. 나도 뭐 우리 너랑 말 세 가지 써서 알아? 기억나?
아니?
한국말, 러시아말, 영어.
어, 어.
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말해서 세 말 가지.
English는 아, 그랬나?
응, 그랬지. 그 좀 근데 그 신기한 게 뭔지 알아?
괜찮아, 근데 지금 뭐?
그때 말 세 가지 써도 우리 말 하나로 하는 것 같아.
아, 야, 다 이해하니까 서로.
응.
그래, 이해하면 되지 뭐. 다행이다. 그래도 너가 이쁘게 생각해서 다행이야.
너네 운명이야.
<laughs> 아, 뭐야? <laughs> 아유.
아, 난 진짜 좀 운명 믿어.
몰라, 나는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, 산전수전 다 겪어서. 음, 산전수전.
뭐라고? 그 뭔데?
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이거 알고 저거 알고 많이 배웠잖아. 너보다 나이가 많으니까.
응, 응, 응.
그래서 진짜 운명이 있나 이런 생각도 해.
있지, 운명이 있지.
네가 아직 어려서 그래. 더 살아봐.
살아보면은 또 있는 것 같은데.
이쁘다.
그치?
여보야,
응,
산후조리원 가자.
응,
가자고.
응,
이렇게 말을 안 듣지?
응.
여보야, 산후조리원 가자.
응. 안 갈 거야.
아유, 말 들어 빨리. 아유, 그냥. <laughs>
싫어.
가는 게 좋아.
안 가는 게 좋아. 아니, 잠깐만. 진짜 돈만 쓰고, 애기도 못 보고, 너도 계속 나랑 있을 거 못해. 일 때문에.
어차피 산후조리원은
그럼 나는 뭐 혼자 거기서 있으라고? 싫어. 나는 내 애기도 보고 싶고, 뭐 집안일도 많고.
음, 집안일?
<laughs>
어차피 내가 하잖아.
아니, 그,
<laughs> 아니, 어차피 내가 하는데 네가 왜 그걸 신경 써?
아니, 그래도.
아, 아, 너 진짜 그래.
좀 내가 이제 좀 까도 돼요? <laughs> 나 그만 좀 꼬집어, 제발 좀.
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저기 그럼 산후조리원은 조금 더 생각해보고, 아니 조금 생각해보고 선생님이랑도 얘기해봐 한번.
아, 싫, 아 싫다고. 아니, 나는 진심으로 별론데.
그러니까 선생님이랑 얘기 한번 다시 해보자고.